꽃피는 겨울 우리 꽃피는 겨울 우리 국제선 타고서 국제선 타고서 하늘에 더 가까이 하늘에 더.
오프닝.
자, 오늘 학교에 빨리 온 사람. 차례대로 온 순서대로 줄 서봐, 온 순서대로. 자, 도우미.
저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에 성현이한테 제일 좋은 거. 자, 입으세요. 자,
아니.
야, 이거 좋은 거야, 임마.
좋은 순서대로 주고 있는데.
그래.
좀 커서 입어.
내징야만 모스 오에 오에요.
야, 진짜 큰데 이거 어떡하지?
누나!
자, 빌려주는 거지.
주는 거예요, 빌려주는 거예요.
와, 지훈이까지네. 딱 맨시티입니다.
끝.
<laughs>
저희 아니면 이렇게
오케이, 매물 나왔습니다.
매물.
자, 하늘색 입을 사람 그 다음 오세요.
좀 크네요.
이거.
많이 많이 커. 그냥 입어, 괜찮아. 어린이들은 크게 입어도 돼.
아니, 이렇게 입으면 돼요?
입어, 됐어.
아, 선생님 주원이 쓰레기예요.
세린이 오늘 안 나오잖아. 김지영 나오잖아.
아, 나
주현이 입고 왔네. 오, 여구.
아빠 거예요.
오, 주현이 거 흰색 버전이 주현이 거야.
선생님.
아, 기사 죄송합니다. 좀 많습니다. 버스카드 찍을 줄 몰라?
네.
기사님 죄송합니다. 좀 많습니다. 요거 하십시오.
어린이요.
말 많지, 오빠. 작년에 말 제일 많은 오빠였어. 여기에 얘랑 제일 뒤에 유주만 말하고 있어. 여기 찍고 내려라. 여기 찍고.
다 찍고 내려. 그럼 돈 두 번 낸다.
다 눌렀을 때.
와, 바람 분다. 가을이다. 낙엽이 떨어지고 있어.
오케이.
야, 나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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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중일인데 4학년들 잘 노네.
와, 웃기다.
<laughs>
이게 여기에요. 건물 하나 찍어줄게.
뭐 하는 거니? 어차피 이거 물로 치워져.
야, 유주 옷 뺐으니까 말이 없어지네.
얘 말았어요, 원래.
얘 말 없어? 원래 말 없어? 대박. 유주가 말이 없단다.
선생님, 근데 궁금한 게 엄마가 여기 찍어도 그냥 된다 했는데 진짜 되더라고요. 왜 돼요?
과학적인 원리야.
아, 왜요?
<laughs>
버스 한 번밖에 안 타봤어요.
대박.
태어나서 찍고 내릴 거예요?
내릴 때 찍고 내리면 두 번째 탈 때 30분 이내 타면은 두 번째 버스는 공짜야.
30분 이내 가요? 선생님, 저 이렇게 했어요.
똑같아, 똑같아.
선생님, 저 이렇게 했어요. 예쁘죠?
어떻게 됐냐?
평생 축구장 한 번도 못 가봤는데 오늘 선생님을 처음 가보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설렙니다.
그래서 설레서 콧수염이 났습니까?
네? 쓰레기 버리고 오자.
기사님한테 인사하고.
나 너랑
네, 죄송합니다. 좀 많습니다. 예, 하고.
기뻐요.
뭐가 기쁜데?
아니, 축구장에요. 제가 인생 두 번째거든요. 누구랑 한다고? 수원FC 맞죠? 아, 세진이 안 나온댔죠?
내리자, 내리자.
아, 네.
저 뭐 많이 맞아요. 네, 저 눈물 나요.
야, 잠깐만, 안 내린 사람! 안 내린 사람!
안 내린 사람 손 들어.
꽃피는 겨울을
현석이 왔고.
여자 여자 붙어! 남자 여자 붙어!
야, 안전법 줄 세운다. 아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예.
대구하면 자부심!
자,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대구가 찌그러졌어, 주현아. 하나, 둘, 셋. <laughs>
최금자!
자, 하나, 둘, 셋. 좀비들이야. 좀비.
네, 어디 가요?
옛날부터 가보고 싶었던 데가. 여기 들어가서 사진 좀 찍어, 핸드폰 가지고. 자유시간 10분. 가자, 가자, 가자. <laughs> 바로 갈 거야. 중학생 알아서 받고. 갈비뼈 부러졌어. 찍어줄까?
선생님, 저희 같이 찍어주세요.
고재현이야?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사진 왜 그렇게 찍어요? 진짜 못 찍는다.
얼마 잘 찍는지 보자. 현상아. <laughs>
사진 찍어주세요.
얘? 얘가 지금 인기 제일 많아. 아, 이 선수 인기 많다, 이 선수 이제. 하나, 둘, 셋.
재미다.
목걸이 한번 걸어봐. 목걸이 한번 걸어봐. <laughs> 자, 두 명.
선생님 빨리 티켓.
너무 많다. 들어가서 너희 먼저 먹고 있어도 돼, 배고프면.
티켓 안 나온 사람!
가면은 이벤트 같은 거 하거든. 근데 줄이 길어. 근데 열쇠고리 선물은 받을 수 있어. 일단 구경하러 가보자, 알겠지?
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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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야. 선생님, 다니면서도 1학기 때 못 왔지만 2학기 때 다 같이 와서 더 신나요.
나는 힘들어 죽겠.
한 줄로 서라. 저번이 아니야. 얘들아, 2018년에 6학년이었던 누나야. <laughs> 인사해. 인사해. <laughs> 오늘 다시 오니까 어때?
다시 오니까요. 너무 신나요. 사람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소감을 말해보세요.
소감이요. 딱 세 글자로. 내가 왜.
내가 왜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왜 30명만 데리고 왔을까? 100명 데리고 오지. 이게 뭐였더라? S-OIL!
리카! 빅토! 어디 가노? 아니야, S-OIL은 무슨 S-OIL이야.
SOL 그 캐릭터.
<laughs> 단체로 왔는데. 네, 애들 받아갈게요, 한 개씩. 저도 한 개 주세요. 한 개씩. 네, 이쪽에.
세징야.
세진 게 아니야.
에이.
<laughs> 한 개씩 받아가세요.
벨톨라다.
벨톨라야, 오늘. 고맙습니다. 왕빅토, 왕리카, 저, 왕과 왕. 자, 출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셋, 셋. 하나, 둘, 셋.
아, 재밌겠다.
하고 싶은 사람.
하고 싶게 하는데 줄이 너무 많아요.
줄이 엄청 많아. 들어갈래, 이제?
다리 아파요.
아, <laughs> 다리 아파.
가요. 빨리 들어가요.
알겠다. 가자, 이제. 선생님, 나한테 말해주고 싶은 거는 딱 경기장을 들어갔을 때 처음 딱 보이는 초록색 잔디를 보면서 느끼는 감정을 한번 느껴봐요. 저 어때?
왜 이리 가까워요?
가깝지? 가깝지?
야구장하고 너무 다른데요?
가깝지?
야구 저 위에서 오는데?
<laughs> 아.
왜 이리 가까운지 모르겠어.
감자튀김이 눅눅해져가지고 감자튀김 빼고 치킨으로 넣었어.
네.
햄버거랑 치킨 한 조각. 자, 먹으면 돼, 받은 사람은.
서정욱 쌤을 따라해볼게요. 잘 있었니, 민호? <laughs> 형이 잘 있었니? 찍지마! 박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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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력! 자, 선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원부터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수원에는 가장 유명적인 이승우 선수가 있고요. 이승우 선수 저건 것 같은데요. 저거예요. 저거. 이승우 씨, 이승우, 야야야, 빨리 빨리, 야 민기야 보라고, 민기야 보라고, 민기야 보라고, 여기, 여기, 여기 보라고, 여기 보라고, 이승우. 오, 좀 하네? 오, 재밌겠다요!
아주 해마가 보이네요. 이번에 좀 잘해서 국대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승우 씨. 월드컵이랑 올림픽 때 꼭 나가길. 국대 화이팅! 와, 멋있네요. 근데 대구가 더 멋있습니다. 이제 우리 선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수들은 저기 공을 차고 있는데요. 근데 헤딩할 때 머리 안 아프나? 핑크색 저분들은 최영은 씨랑 오승훈 씨입니다. 오늘 세징야는 못 나온대요. 갈비뼈가 부러져서 못 나온대요. 나 오승훈 씨 내 취향이야.
햄버거 왜? 왜?
근데 배 안 불러요. 배 안 고파요. 배 안 고파요.
집에 가져가.
집에 알아요.
배불러. 배불러. 배부르다고.
먹을 거면.
시작하겠습니다. 2023 하나원큐 K리그 홈경기에 나서는 대구FC 선수단을 소개하겠습니다. 대구라는 자부심으로 뛰어! 골키퍼 최영은, 조진우,
조진우! 조진우!
홍정우, 김진영, 33번 디펜더 홍철, 13번 미드필더 벨톨라,
벨톨라. 벨톨라! 벨톨라! 이진영! 이진영!
장성원, 김영주, 에드가, 17번 포워드 고재현.
오! 세림아 이거 언제 샀냐?
어제 여기 와서 샀어요.
여기서 어제?
우리 모두를 응원하는
이게 뭐예요? 이게 브라질 같은 거예요?
응원하는 사람 전부를 그라지에라고 부르는 거야.
수원FC 사람들은 어디 앉아요?
저기 끝에, 저기 끝에.
아, 저렇게 딱 한 좌석이에요?
어.
그래서 골 넣어도 반짝반짝도 안 하고.
여기가 대팍이다. 멈추지 마라. 우리가 가야 할 곳을, 높은 곳을 위해 대구여 승리하라. 위여!
앞서 DGB대구은행 브랜드데이를 맞아 기념
<laughs> 안 보인다, 안 보인다.
멋진 시심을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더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라라라라라라라. 얘들아, 이제 여기서 반대편에 응원하는 건 봐봐. 반대편 응원하는 거 한번 봐봐.
대구라는 자부심으로 위어!
랄라라랄라라랄라라. 오오오. 하나, 둘, 셋, 포. 축구는 응원 단장이 없고 응원 리더가 한 명 있어. 응원 단장은 아닌데 확성기 들고 가운데 서가지고 우리 이 노래 합시다 해가지고 음악은 안 틀고 그냥 노래가 그냥 육성으로 목소리로만 노래하는 거야. 그래서 저작권이 없어. 그래서 막 옛날에 삼성 엘도라도 같은 그런 응원가도 부르고 하는 거야. 다 부를 수 있어. 수비는 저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방금 봤지? 수비는 저렇게 하는 거야.
바로 때릴 수 있는 거리죠.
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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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들어간 거 아니야? 안 들어갔어. 한 번 더, 한 번 더. 영상 슛이다! 아! 야, 영진 잘한다! 아, 잘한다. <laughs> 아, 멋있어. 너무 멋있어. 아, 봤지?
선생님 화장실 가고 싶어요.
다시 어딘지 알아?
아니요. 제가 같이 갈까요? 지금 얘가 제가 왜?
아! 야야야. 나이스! 야! 벨톨라 수비 잘한다. 와! 와, 가자! 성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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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원이! 나이스! 크로스! 자! 와! 아! 오세요! 고재현! 와!
승리의 하늘길 첫 번째 골의 주인공은 로컬보이 고!
이거 하고 가, 이거 하고. 이거 가르쳐줘. 이거 가르쳐줘야 돼.
제! 현! 첫 번째 골의 주인공은
고재현! 고재현!
위아!
대구!
위아!
대구!
다 같이 일어나! 그라지아와 함께 승리의 어깨동무.
봐봐, 이거 어떻게 가르쳐줄게. 이렇게 하고 1, 2, 1, 2, 3, 4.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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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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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꼬꼬 고재 대구의 고재현.
이제는
이거야. 고! 고! 고재현 골! 성현아, 김영준 잘한다. 김영준 잘한다, 오늘. 나이스! 나이스! 고재현! 아, 그때 0대0이었잖아. <laughs>
네, 고재현 너무 잘생겼어요.
고재현 좋아하는 여자들이 진짜 많아. 어! 진영아!
오! 슛! 슛! 아! 진용이는 수비수야. 근데 공격수 아니야, 수비수야. 오늘 왜 이렇게 잘하지? 오늘 왜 이렇게 잘하지? 야, 이런 적이 없었는데. 야, 오늘 정신을 차릴 틈을 안 준다. 내가 너희랑 대화를 할 수가 없다. 계속 공격하잖아. 얘들아, 지금 공격 많이 봐라. 후반전에 저쪽으로 공격하면 잘 안 보여.
수원 골대 어디에요?
수원 골대 절로 놔. 수원 골대 저 반대편으로 놓는 거야.
아, 저기예요?
어, 왜? 수원은 절로 놓고 지금 대구는 이쪽으로 놓고 있잖아.
아, 그냥 밀려서 내가 몰랐던 거구나.
아.
선생님은 왜 맨날 축구를 보러 오는지 알겠어요. 맞아요.
주원이는 아직 모른다. 주원이 아직 야구 더 좋다, 야구가.
던지고, 치고, 말리고, 끝!
아, 4학년 애들이랑 너무 잘 놀아준다.
잘 놀아주는 게 아니라 그냥 잔역에 놀고 있는 거야.
<laughs> 연우야, 어떤 거 같아? 재밌는 거 같아? 재밌어? 잘 모르겠구만.
골 넣을 때 재밌어요.
골 넣을 때만 재밌어.
너무 재밌어요. 응원가가.
아, 응원가 알고 더 재밌어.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소떡소떡을 사먹는 이슈. <laughs> 비싸요. 얼마예요? <laughs> 작년에 얼마였지? 4,000원이었나?
오빠 그거 어디서 샀어?
매점.
햄버거 먹고 치킨 먹고 또 먹으려고.
아니요, 아직 덜 먹었어요. 후반전에 먹을 거예요. 갈게요. 저 매장 갔다 올게요.
아, 10분 먹었다. 이승우다, 이승우. 선생님, 저 누나가, 저 언니가 참 예쁜 것 같아.
선생님은 저 언니가 아니잖아요. 알겠습니다. 저희만 골 넣을 수 있었는데.
아, 재밌어. 방송 댄스부야.
안 쳐? 치어리더 해요?
어?
후반전 끝나고도 치어리더 해요?
아니? <laughs>
아.
와! 와!
두 번째 골의 주인공은
벨톨라!
금일 DGB대구은행파크는 전석 매진되었습니다.
나이스!
고추 시키자.
<laughs> 오, 착해, 착해, 착해.
착해.
<laughs> 누구랑 다르네. 굳이 사람들 다 쳐다보는데 거기서 먹을 필요가 있냐? 빈 공간으로 주는 거 봤냐? 가자! 가자!
저는 왠지 후반전 추가 시간 때 이승우가 해트트릭 넣을 것 같아요. 어때?
빨리 테테테 세 번 해라.
테테테.
아, 벌써. 가자! 너 왜 이렇게 잘하지? 어. 우와! 잘한다! 우와! 우와! 와! 아!
테테테.
와! 와, 이승우 진짜 잘하네. 너무 잘하네. 아, 끝났어. 잘했다.
세징야만 있었다면 이겼을 겁니다. 이거는.
바느질을 몸으로 표현하는 소녀 어떻습니까?
백돌이야.
<laughs>
세징야가 엄청나게 잘한다는 증거입니다. 세징야가 없는데 비겼다. 세징야가 아주 잘한다는 거.
선생님 있으면 어떻게 된다?
이긴다.
아.
함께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수단 차렷 인사.
유니폼 회수 총 9번입니다. 기왕이면 개서 주는 게 좋아요.
오늘은 두 골이나 넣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비겼잖아, 근데. 저번에도 비겼네. 언제 이기는 경기 한번 보겠노, 녀석이. 어쩌이고 어떡하노, 이거 녀석이 어떡하노. 비기는 경기만 맨날 봐가지고 어떡하노. <laughs> 하나, 둘, 셋. 오늘 경기 어땠냐?
100점 만점 중에요 90점이요.
왜?
왜요? 5점은요 홍정훈이요. 아까요 헛발질 해가지고 골 막혀서 일단은 그 점에서 5점이 깎였고요.
어.
전체적으로 5점이 한 번 더 깎였어요.
축구장 처음 갔는데 오늘 느낌이 어땠어? 뭐가 재밌어?
재밌었어요. 골 넣는 거요.
고재현이 골이에요.
축구장 다시 오실 생각 있으십니까?
예,
왜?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재밌어요.
뭐가 재밌는데요?
골 넣을 때. 축구공이 저기 위로 올라갈 때 너무 재밌어요. 되게 시끄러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안 시끄러워.
아, 오늘 조용한 자리라서 그렇다.
골 나왔을 때는요 되게 좋았는데요. 두 골 넣었을 때 좋았는데요. 그냥 재밌었어요. 저 엄마한테 다음 축구 때 오라고 할 거예요.
처음에는 텐션이 높았지만 침대에 달려가서 자고 싶어요. 저 헬스장 예약할 거예요.
다시 가고 싶어?
네.
다시 오고 싶나요?
네. 저희가 나가 있을 때 자꾸 골 넣고 골 잘 막아가지고 못 봐서 아쉽다.
대구에서 누가 제일 잘한 거 같냐 오늘?
저 오늘은 벨톨라요. 너 얼굴 나온 고재현.
고재현 잘했지?
사랑해요, 고재현.
<laughs> 고재현 누군지 몰랐잖아.
아니 근데 알았어요. 17번.